오늘은 왕초보가 경매 시작 전에 알아둬야만 하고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경매 기초에 관한 내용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경매 입문자가 이 내용만 충분히 습득하여 따라하기만 하면 낙찰받고 수익을 낼 수 있게끔 쉽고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강의에 들어가기 앞서 경매가 처음부터 끝까지 어떤 절차로 시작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물건 검색, 두 번째, 권리분석, 세 번째, 임장, 자, 네 번째, 입찰, 다섯 번째, 잔금 납부, 여섯 번째, 명도, 일곱 번째, 수리, 그리고 마지막 매도 혹은 임대. 통상적으로 이 순서로 진행됩니다. 이 단어들이 낯선 분들도 있을 거고 익숙한 분들도 있을 테지만 낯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릴 테니 같이 한번 보시죠. 우리가 경매 시작하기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현재 나의 투자 가용 자금이 얼마인지 파악하는 것인데요. 현금 보유량, 그리고 혹시나 주식 계좌에 돈이 있다면 얼마나 충당할 것인지 명확히 적어두고 그 다음에 투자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이는 투자의 기본이고 기준이 되는 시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반드시 경매 투자 시작하시기 전에 나의 투자 가용 자금이 얼마인지 파악하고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물건 검색부터 보면 개인적으로 경매를 처음 입문하는 분이나 경험이 많지 않은 분들께는 아파트 투자를 먼저 시작하라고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빌라, 상가, 오피스텔보다 리스크가 적고 환금성이 좋기 때문에 입문자가 시도하기에 부담이 적습니다. 또한 중요한 이유 중 하나는 다른 부동산보다 구조적으로 간단해서 쉽습니다. 투자 가용 자금을 우리가 확인했다면 이제 관심 지역을 추려 볼 텐데요. 현재 내가 거주하고 있는 지역도 좋고 평소 많이 자주 가던 관심 있던 지역도 괜찮습니다. 저는 현재 인천에 거주하고 있으니 인천 지역을 같이 보겠습니다. 자, 부동산 지인 사이트 이렇게 들어와서 지역 아파트 탭을 들어갑니다. 먼저 인천 지역을 선택을 해서 검색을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내리다 보면 자, 이런 식으로 매매 가격의 그래프, 연도별 그래프와 전세 가격의 그래프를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2022년에 고점을 찍고 하락을 한 뒤에 다시 서서히 반등을 하는 모습을 그려주고 있는 인천 지역입니다. 자, 추가적으로 위쪽에 이렇게 가격을 클릭하면 인천 지역에는 총 8개의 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수구부터 가격이 어느 지역이 높은지, 어느 동네가 높게 형성되어 있는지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상급지를 파악하는 이유는 상급지일수록 투자 금액은 많이 들어가겠지만 그 안에서 저렴한 물건을 찾을 수 있고 또한 사람이 몰려서 매도나 혹은 전세, 임대를 주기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내 투자 가용 자금에 맞는 지역과 동네를 선별해서 접근하면 훨씬 수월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지인 사이트에서 또 하나 체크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입주 물량입니다. 자, 이 위에 수요 입주 탭에 들어와서 자, 마찬가지로 인천 아파트 검색을 눌러주면 자, 이렇게 수요와 입주에 관련된 그래프가 연도별로 나와 있습니다. 부동산의 가격의 핵심 요인은 바로 공급 물량입니다. 대부분의 아파트는 민간 건설사에서 공급하는데요. 또한 아파트를 짓는데 최소 3년의 시간이 걸립니다. 공급이 부족하다면 당연히 아파트 가격은 상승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공급이 넘친다면 아파트 가격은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가 관심 있는 지역의 공급 물량이 어떠한지도 함께 파악한 후에 공부를 하고 경매를 한다면 훨씬 더 넓은 시야를 가지고 접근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흐름도 파악을 했고 본격적으로 경매 물건을 찾아볼 건데요. 저는 옥션원이라고 하는 유료 사이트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옥션원에 들어가서 내가 관심 있던 지역인 인천 서구 그리고 아파트 클릭해서 자, 이렇게 아래에 보면 쭉 경매 물건들이 기일 날짜별로 나타나 있습니다. 저는 입찰 가능한 금액대의 물건이 보이면 이와 같이 기일 날짜별로 기록해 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면 제가 4월에 2025년 4월 경매 물건을 분석한 내용인데요. 자, 이런 식으로 기일 날짜별로 지역과 아파트 단지 이름 그리고 너비 몇 세대가 있는지 이렇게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이렇게 내가 어떤 물건들이 관심이 있었는지, 어떤 물건을 우선적으로 권리 분석을 해야 할지, 그리고 시세를 파악할지 한눈에 알아보기 쉬웠습니다. 여러분도 꼭 기록해 보세요. 자, 이렇게 관심 물건들을 찾으면 이제 시세 조사를 합니다. 네이버 부동산을 활용해서 거래가 활발하게 되는 물건인지, 얼마의 실거래가 되는지, 현재 매물들의 호가는 얼마인지를 파악하여 매도를 할 때 수익은 얼마나 가져갈 수 있는지를 알 수 있고, 전세 금액도 파악하여 내가 임대를 내놓을 때 실투자금이 얼마나 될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네이버 시세까지 파악을 했고요. 이 물건이 법적으로 안전한 물건인지 따지는 과정인 권리분석 단계에 들어갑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권리분석이란 말 그대로 권리를 분석하는 것인데요. 대표적으로 등기부등본 권리분석과 매각물건 명세서 권리분석을 해야 합니다. 등기부등본 권리분석에서는 말소 기준 권리를 알고 있어야 되는데, 말소 기준 권리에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근저당, 가압류, 담보가 등기, 강제경매, 기입등기. 다시 한번 근저당, 가압류, 담보가 등기, 강제경매, 기입등기. 자, 이 네 가지는 꼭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말소 기준 권리의 뒤에 있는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데요. 등기부 등본에서 이 네 가지보다 앞서 설정된 권리가 있는 물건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초보자분들은 항상 권리 분석을 할 땐 말소 기준 권리가 가장 앞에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옥션원 사이트에서 같이 보면 자, 이와 같이 근저당이 먼저 설정되어 있죠. 이런 물건들은 우선적으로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렇게 대항력이라고 적혀있는 물건도 있는데 이 물건들은 매각물건 명세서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는 임차인에 대한 권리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항력이 설정된 물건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권리 분석까지 마치고 법적으로도 깔끔한 물건인지 파악한 뒤엔 직접 내가 낙찰받을 물건지에 가서 현장 답사를 합니다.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물건인지, 주변 상권은 어떠한지, 단지에 아이들이 살고 있는지 등등 모두 기록해 둡니다. 요즘엔 온라인으로 임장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꼭 시간 내서 직접 그 아파트 단지를 한번 걸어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입찰을 위한 아파트 선정이 끝났습니다. 이제 얼마의 입찰가를 적을지 고민일 텐데요. 이 부분을 사람마다 모두 기준이 다를 겁니다. 하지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는 낙찰 자체가 목적이 아닌 싸게 사는 것이 목적입니다. 따라서 입찰가를 높이 써서 매번 낙찰을 받는 것보다 100건 중 한 건 싸게 낙찰 받는다는 생각으로 임하는 마인드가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한번 낙찰받아 누구는 직장인 연봉 수준의 수익을 거둡니다. 이처럼 내가 수익을 어떻게 가져갈지 정한 후에 그에 맞게 입찰가를 산정하시기 바랍니다. 입찰을 위한 준비물은 주민등록증, 도장, 입찰 보증금이 있습니다. 입찰 보증금은 수표 한 장으로 깔끔하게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입찰 현장에서 입찰가를 바꾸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입찰가는 전날까지 미리 정한 후에 정한 대로 쓰시기 바랍니다. 현장에서 입찰가를 바꾸면 실수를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한 실수를 방지하기 위해 연습 삼아 미리 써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내가 직장인이어서 입찰을 하러 갈 수가 없거나 연차 부족 및 시간적 여유가 없을 시엔 대리 입찰을 활용할 수도 있는데요. 저도 직장인이다 보니까 대리 입찰 업체를 활용합니다. 시스템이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자주 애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입찰을 하게 되면 당일 점심 이후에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낙찰 혹은 패찰이겠죠. 만약 패찰을 한다고 해도 너무 낙담하거나 실망하지 마세요. 투자 가치가 있는 물건은 언제든 나오고 패찰한 물건을 나와 인연이 없던 물건이라고 생각하시고 다음 물건 입찰을 위한 준비를 하시는 것이 멘탈에 좋습니다.
또한 아까 말씀드렸죠. 100건 중 1건 낙찰 받겠다라는 마인드로 가셔야 됩니다. 또한 낙찰을 받으셨다면 축하드립니다. 이제 수익을 위한 여정인데요. 잔금 납부와 명도, 수리를 거쳐 수익화까지 이어집니다. 다음 단계에 대해선 다음 강의에서 이어 진행하겠습니다.
경매 입찰가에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습니다. 도대체 얼마를 써야 할지 감이 안 잡히신 적 있으시죠? 낙찰은 받고 싶은데 너무 높게 쓰면 수익이 날까 고민되고, 또 너무 낮게 쓰면 패찰하기 일쑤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쉽게 보기 위해 만든 파일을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이 파일은 내가 적은 입찰가로 낙찰 받았을 때 실제로 수익이 얼마나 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른 물건과 비교했을 때 어떤 게 더 수익률이 높은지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물건을 동시에 넣어두고 어떤 걸 입찰할지 한 파일에서 비교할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경매 입찰 전에 리스크는 없애고 수익을 확신할 수 있는 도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누구보다 계산된 전략으로 입찰에 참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권리 분석까지 마쳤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입찰가를 정할 차례입니다. 이 파일을 사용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낙찰을 목표로 입찰가를 정하는 실수를 막기 위함입니다. 많은 초보 투자자들이 일단 낙찰부터 받자 라는 생각으로 금액을 높게 쓰는데 막상 낙찰을 받고 나면 남는 게 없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중요한 건 오직 하나입니다. 내가 이 금액을 써서 실제로 돈을 벌 수 있느냐입니다. 이 관점을 파일에 반영했기 때문에 낙찰이 아니라 수익을 우선으로 입찰가를 정할 수 있습니다. 이 파일은 원래 경매 단타, 즉 매매 사업자를 활용해서 단기간 내에 사고 파는 분들을 위해 제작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단타 투자자뿐만 아니라 2년 보유 비과세를 노리는 분들에게도 유용합니다. 결국 입찰가를 정한다는 것은 안전마진을 확보하는 과정이고, 이는 어떤 투자 전략을 택하든 반드시 필요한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입찰가를 정할 때 기준이 없으면 항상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단순한 기준을 세워두었습니다. 2억대 물건은 세전 기준 2천만 원 차익, 3억대 물건은 세전 3천만 원, 4억대 물건은 세전 4천만 원 차익을 확보한다는 전제하에 입찰가를 산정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렵지 않고 누구나 쉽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제 파일을 직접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초록색 입력 칸에 작성하면 됩니다. 매각 물건을 하나 가져와서 예시로 작성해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단지명, 기일 날짜, 감정가, 최저가, 시세, 그리고 경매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예상 낙찰가까지 입력해 주세요. 이렇게 순서대로만 입력하면 자동으로 계산이 돌아가도록 설계해 두었습니다.
자, 사건 번호, 단지명 적고요. 기일 날짜는 5월 13일, 감정가 2억 9,800만 원, 최저가 2억 860만 원. 자, 그 다음 시세인데요. 경매는 시세 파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수익이 결정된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저는 네이버 부동산을 활용합니다. 나와 있는 매물의 호가와 실거래가를 같이 확인해 줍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 3억 2천에서 3억 3천 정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높게는 3억 중후반까지 올라가지만 1층 물건이니 낮은 시세로 거래되는 가격을 입력해주면 좋겠죠. 입찰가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3억 정도의 물건이니 3천 정도 차익을 두고 2억 7천으로 먼저 작성해 보면 됩니다.
자, 다음은 대출 부분입니다. 실제 현장에서는 90%까지 대출을 받는 분들도 있고 저 역시 최대 85%까지 대출을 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수익률 계산을 보수적으로 잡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대출이 많이 나오면 당연히 좋겠지만 입찰 전에는 항상 최소치로 기준으로 계산해야 안전합니다. 저는 보통금리를 연 4.7%로 잡고 매도까지 3개월이 걸린다고 가정하여 이자를 계산합니다. 만약 더 빨리 매도가 된다면 이자 비용이 줄어들어 결과적으로 수익이 올라가겠죠. 비용 계산도 같은 맥락입니다. 권리분석 과정에서 확인할 수 있는 각종 비용들을 기록하고 수리비나 명도비는 전용면적 평당 10만원 정도로 잡아 계산합니다. 실제로는 이보다 적게 드는 경우가 많지만 보수적으로 잡아두면 예상보다 적게 비용이 발생했을 때 그 차익이 고스란히 내 수익으로 돌아옵니다. 그 다음은 매도가 입력 단계입니다. 우리는 단타 전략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매도가는 급매 수준의 가격으로 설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일반 시세를 기준으로 잡아버리면 매도의 시간이 지연될 수 있고 그 사이에 이자 비용이나 기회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경매 단타에서는 빠른 매도가 곧 수익이기 때문에 보수적인 매도가 설정이 핵심입니다.
따라서 이 물건 같은 경우 3억 1천 정도로 설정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입력을 마치면 파일이 자동으로 세전 수익, 세후 실수익, 그리고 최종 수익률까지 계산해 줍니다. 복잡한 계산을 일일이 할 필요가 없고 현재 입찰가로 실제 수익이 가능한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입찰가를 썼을 때 수익이 발생할 수 있구나 라는 걸 확인한 후엔 최근 낙찰가, 주변 단지 낙찰 사례, 시세 파악 등 작성한 내용을 토대로 디테일한 입찰가 조정을 하면 됩니다.
사실 이 물건은 제 경험을 예로 들어봤던 물건입니다. 실제로 당시 시뮬레이션을 돌렸을 때 예상 수익은 보수적으로 잡아 약 1,100만 원이었습니다. 보수적으로 잡아도 1천만 원 이상의 수익이니 입찰에 들어갔었습니다.
하지만 옆을 보면 실제 결과는 2천만 원의 실수익이 났습니다. 왜 이렇게 차이가 났을까요? 바로 비용을 보수적으로 계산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는 수리비나 명도비가 적게 들어가고 매도 또한 더 빠르게 이루어지면서 비용이 절감되었고 그 결과 실수익이 늘어났습니다. 손해보지 않는 상태에서 입찰했기 때문에 오히려 예상보다 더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이 파일의 장점 중 하나는 같은 날짜에 여러 물건이 나온 경우 어떤 물건이 더 유리한지 쉽게 비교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저 역시 실제로 같은 날에 나온 3개의 물건을 두고 고민했는데 파일에 입력해본 결과 가장 수익률이 높은 물건을 선택했고 결국 낙찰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전략적으로 비교하면서 선택하면 흔들리지 않고 가장 합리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입찰가를 전략적으로 작성하면 낙찰 이후에도 리스크 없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계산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비용 구조를 파악하게 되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서 비용을 줄여야 하는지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경매 초보자들에게는 이 경험이 큰 학습이 되고 투자자들에게는 더 정교한 전략으로 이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세금 문제도 놓칠 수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세금 계산을 어려워 하시는데 이 부분 역시 파일에 종합소득세 자동 수식을 걸어두었습니다. 단타를 하든 장기 보유를 하든 세금은 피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체크해야 할 요소인데요. 이 파일 하나로 간단히 정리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 파일 하나로 입찰가 산정부터 수익 계산, 물건 비교, 세금 시뮬레이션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단순히 낙찰을 받는 것이 아니라 실제 수익을 남길 수 있는 입찰가를 작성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경매 입찰을 앞둔 분들이라면 반드시 필요한 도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고 무료 파일 받아가셔서 여러분의 첫 낙찰과 안정적인 수익 창출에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물건을 낙찰받았다면 정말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진짜 내 집이 되기까지는 아직 한 단계가 남아 있습니다. 바로 잔금을 납부하고 소유권을 이전받는 과정입니다. 보통 경매에서 낙찰을 받으면 약 7일 뒤에 매각 허가 결정이 나고 다시 7일 정도 지나면 그 결정이 확정됩니다. 매각 허가 결정 확정 30일 후에 잔금을 납부해야 하는 대금 납부 기일이 지정됩니다. 이 일정을 합쳐보면 낙찰 후 약 한 달하고 2주 정도 되는데요. 이를 잘 기억하고 그 안에 대출을 받고 잔금을 내야 하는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실제로 제 사례를 예를 들어볼게요. 저는 5월 13일에 아파트를 낙찰받았고 이후 법원 절차에 따라서 6월 23일에 대금 납부 기일이 지정되었습니다. 낙찰일 기준으로 보면 정확히 한 달하고 열흘 정도 뒤였죠. 이 일정 안에 저희는 대출을 이용해 잔금을 납부해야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부동산은 기본적으로 대출을 활용해서 사는 것이 원칙입니다. 특히 경매는 대출 한도가 다른 대출보다 높게 나오기 때문에 필히 대출을 염두에 두고 준비해야 합니다. 경매 낙찰 후 법원을 나서면 대출 중개인들이 명함을 나눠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소 낯설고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이때 명함은 꼭 챙겨오세요. 그들이 소개하는 대출 상품이 모두 좋은 건 아니지만 이 명함들을 통해 여러 금융사의 조건을 비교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도 이 중에서 세 군데의 대출 중개사와 직접 연락해 대출 조건을 비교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경락잔금 대출 한도에 대해 알아두시면 좋을 것은, 통상적으로 대출 한도는 무주택자 기준 감정가의 70% 그리고 낙찰가의 80% 중에 낮은 금액으로 대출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3억짜리 아파트를 2억 5천에 낙찰받았다고 하면 감정가 70% 2억 1천만 원, 낙찰가의 80% 2억입니다. 따라서 둘 중에 낮은 금액인 2억 원 정도가 대출이 나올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례를 통해 또 다른 경우도 확인해 볼게요. 제가 실제로 받은 대출 상품 리스트입니다. 당시 저는 운 좋게도 627 규제 시행 전에 낙찰을 받았기 때문에 전자상거래 사업자 신탁대출이라는 상품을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 대출 상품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대출 한도보다 더 높게 대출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일반 대출 한도보다 더 좋은 조건의 대출 상품이 존재할 수 있으니 한 명의 대출 중개인과 상담하기보다는 여러 중개인에게 문의해서 더 좋은 조건이 있는지 비교하면 됩니다. 제가 받았던 대출 상품은 특수 상품이기에 627 대책 이후로는 받을 수 없게 됐지만 또 다른 좋은 상품이 있을 수 있으니 반드시 여러 중개인에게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과적으로 저는 낙찰가의 약 85% 정도를 대출받았습니다. 대출 상담사와 전화 및 미팅을 통해서 상품을 확정한 뒤에 잔금 납부 일주일 전 자서를 마쳤고 법무사를 통해 잔금을 납부했습니다. 이때부터는 법무사가 절차를 대행하게 되며 잔금이 입금되면 곧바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진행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의 주의점이 있습니다.
법무사에게서 받는 법무비용 내역서를 꼼꼼히 살펴보세요. 송달료, 공과금, 대행 수수료 등 여러 항목이 들어있는데 이 비용들이 과도하게 산정되어 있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실제로 저는 법무통이라는 앱을 활용해서 송달료와 수수료를 확인했고 그 전에 일반 매매 법무사 내역서를 똑같이 비교했습니다. 따라서 시장 평균보다 과하게 책정되어 있는 부분이 있으면 협상을 요청했고요. 대부분의 법무사도 이런 요청이 오면 어느 정도는 조정해주는 편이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정당하게 네고를 시도해보세요. 자, 이번 영상의 핵심은 낙찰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진짜 시작은 이때부터예요. 대출 준비, 대출 비교, 자서, 자금 조달, 법무 절차 등 생각보다 챙겨야 할 것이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하나 경험해보면 점점 익숙해지고 다음 물건을 준비할 때 훨씬 수월하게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단순히 내 집을 마련하는 것을 넘어 부동산 투자자로 한 발 더 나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경매를 공부하다 보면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명도가 제일 어렵다. 그리고 실제로 경매를 시작하려다가도 명도가 무섭다는 이유로 발걸음을 떼지 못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오늘은 이 명도에 대해서 제가 실제로 경험하고 정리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원칙과 실무 절차, 그리고 협상 팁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명도를 하기에 앞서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마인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어차피 내가 이기는 게임이라는 겁니다. 명도는 법적으로 이미 낙찰자가 유리한 싸움입니다. 소유권이 이전된 순간부터 점유자는 집을 비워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물론 상대방이 버틸 수는 있겠지만 결국은 집을 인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명도는 내가 질 수 없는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명도의 막연한 두려움보다 무서운 건 대출 이자다. 사람들이 명도를 무서워하는 이유는 대부분 점유자가 어떤 사람일지, 혹시 폭언이나 거부를 당하면 어쩌나 하는 막연한 상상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건 그게 아닙니다. 매달 빠져나가는 대출 이자, 이게 훨씬 무섭죠. 명도가 늦어지면 그만큼 이자를 지불하게 되고 계획하지 않았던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명도는 미룰수록 손해입니다. 빨리 깔끔하게 끝내야 한다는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낙찰 받은 날 바로 해야 하는 첫 번째 일은 점유자 연락처 확보입니다.
방법은 단순합니다. 현관문에 간단한 쪽지를 붙입니다. 안녕하세요, 낙찰자입니다. 이사 등 협의를 위해 방문했습니다. 아래 번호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정도로 짧고 명확하게 남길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실무 팁 하나. 쪽지를 붙였는데 금방 없어지면 그건 안에 사람이 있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쪽지를 두 번, 세 번 붙였는데도 연락이 없고 연락처도 모른다면 직접 찾아가 초인종을 누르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는 첫인상을 최대한 부드럽게 가져가세요. 문이 열렸을 때는 미소와 함께 간단히 인사하고 본인 소개를 하시면 됩니다. 그 외의 방법으로 관리사무소에 들러서 방금 이 집을 낙찰받았다는 사실을 밝히고 점유자 연락 가능 여부를 물어봅니다. 또한 낙찰받은 날 법원 경매계에서 서류를 열람해서 점유자 연락처를 확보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첫인상입니다. 쪽지 내용도 최대한 깔끔하게 쓰고 관리사무소에도 부드럽게 이야기하면 되겠습니다. 첫 단추가 잘 꿰어져야 이후 협상이 편해집니다. 대금 납부와 함께 반드시 인도명령 신청을 하세요. 이건 강제집행을 대비한 보험 같은 겁니다. 점유자가 버티면 법원의 힘을 빌려 집을 인도받아야 하는데 이때 인도명령이 필요합니다. 대부분 법무사가 대신 신청해 주겠지만 본인도 처리 과정을 꼭 확인하세요. 됐겠지 하고 넘어가다가 누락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명도 협상의 기본 원칙은 감정을 섞지 않는 것입니다. 점유자에게 적대적으로 나갈 필요는 없습니다. 괜히 감정을 건드리면 협상은 더 어려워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과도하게 호의를 베풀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는 점유자와 친해질 수 없는 관계입니다. 법적으로 이해관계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확실하게 선을 긋고 필요한 정보만 주고받으세요. 협상 자리에서 농담이나 사적인 이야기로 분위기를 풀려고 하다가 오히려 명도 일정이 늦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결국 명도는 점유자의 이사 날짜를 확정하는 것입니다. 집이 비어 있다면 바로 명도가 가능하겠지만 점유자가 살고 있는 경우 협의가 필요합니다. 이사 날짜를 확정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강제집행 비용 대신 소정의 이사비를 지급해서 빠르게 나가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버티면 내용증명 발송, 강제집행 개고, 집행 절차로 진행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원칙과 유연성입니다. 상대 사정을 듣고 조율하되 무기한 기다리지는 않는 겁니다. 당장 날짜를 못 정하더라도 최소 언제까지는 비우겠다라는 확인을 받아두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중간에 다른 변수가 생겼을 때 대응이 쉽습니다. 자, 낙찰 받은 후에는 부동산과도 적극적으로 소통하세요. 임장이나 시세 조사할 때 이미 몇 군데 연락했을 건데 이제는 제가 이 집을 낙찰 받았다는 걸 명확히 알리고 매도나 임대 계획을 상의해 보세요.
부동산에는 점유자의 이사 날짜를 공유하고 그 일정에 맞춰 매물 등록 시기를 조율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명도 완료 직후 바로 매도, 임대 절차에 들어갈 수 있어 공백 기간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경매를 시작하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명도의 두려움입니다. 저 역시 처음에는 혹시 욕먹지 않을까, 문전박대 당하지 않을까 걱정했지만 해보니까 결국은 사람과 사람의 대화였습니다. 대부분의 점유자는 상황을 알고 있고 조율 가능한 범위 안에서 협의가 됩니다. 물론 몇 번은 강제집행까지 가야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 과정도 시스템화되어 있어서 절차만 밟으면 됩니다. 결국 중요한 건 시작하는 용기입니다. 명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거창하거나 위험한 절차가 아닙니다. 어차피 내가 이기는 게임이다. 대출 이자가 더 무섭다. 이 두 가지만 마음속에 새기면 훨씬 자신 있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명도는 경매의 마지막 관문이자 수익을 실현하는 출발점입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나서 명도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내려놓고 실제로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경매는 공부도 중요하지만 실행이 더 중요합니다. 겁내지 말고 첫 발을 내디디세요.